애매한 건 항문낭이 아닙니다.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강아지 항문낭 짜는 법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서 오늘은 강아지 항문낭 짜는 법에 대한 정보를 드려볼까 합니다. 강아지들은 원래 응가를 하면서 항문낭이 자연스럽게 터지면서 분비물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아이들은 이게 잘 안 나와서 집사님들이 고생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유튜브나 정보글을 찾아보면 그냥 뻔하게 힘으로 꾹 누르듯이 강아지 항문낭을 짜는 방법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하면 강아지도 아프고 집사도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이 오빠가 실제로 해오던 방법, 강아지가 덜 힘들고 집사도 훨씬 쉽게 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저 이거 말하려고 마음 단단히 먹고 왔습니다. 오늘의 모델 강아지는 조이입니다. 먼저 항문낭이 어디에 있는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강아지 항문을 시계로 보면 항문 아래쪽 4시 방향, 8시 방향에 작은 주머니가 두 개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항문낭입니다. 이 안에는 피지, 기름 같은 분비물이 차는데 이게 쌓이면 아이들이 불편해합니다. 엉덩이를 바닥에 끌고 다니는 일명 똥꼬스키를 타기도 하고 가려워서 계속 핥거나 이불에 엉덩이를 비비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항문낭은 주기적으로 짜주는 게 좋습니다. 보통 2주에서 3주에 한 번, 아무리 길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관리를 해 주어야 염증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걸 오래 방치하면 염증이 심해져서 피가 나거나 병원을 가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영상에서는 항문 아래쪽에서 위로 밀어 올리세요 이렇게 설명하는데 아이들마다 위치가 조금씩 다릅니다. 왜 안 나오지 하고 계속 아래만 눌러오는데 알고 보니까 항문 바로 옆, 정확히는 항문을 감싸듯 양옆을 살짝 눌러줘야 나오더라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세게 누르는 게 아니라 작게 잡아서 위로 모아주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손으로 살짝 감싸서 천천히 위쪽으로 모아주듯 눌러주면 이거다 싶은 순간이 옵니다. 그게 바로 항문낭입니다. 애매한 건 항문낭이 아닙니다. 막 짜듯이 하면 강아지가 진짜 아파하니 꼭 부드럽게 짧고 천천히 해주세요. 짜고 난 뒤에는 미지근한 물로 꼭 헹궈주세요. 그래야 냄새도 덜 나고 바로 말릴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휴지로 짜는 분들이 많은데 솔직히 말하면 손으로 직접 짜는 게 훨씬 잘 짜집니다. 휴지는 미끄럽고 덜 나옵니다. 너무 자주 짜면 오히려 염증도 생길 수 있으니 3주에서 한 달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이가 너무 싫어한다, 계속 도망간다, 집에서 하기가 너무 어렵다, 억지로 하지 마세요. 미용실이나 병원 가서 항문낭 좀 짜주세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짜고 나면 냄새 때문에 아이들이 도망가기도 하고 탈주하는 아이들도 많은데요. 끝나고 나면 간식 하나 주면서 잘했다 해주시면 다음엔 훨씬 수월해집니다. 오늘 영상이 처음 항문낭 짜보시는 집사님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리 약한 아이들 꼬리 잡는 방법 등 좋은 팁 있으면 같이 공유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우리 강아지들 깨끗하고 편안하게 관리해봅시다.